방송 끝난 뒤에 왕, 와인버그 국방부 장관의 그 넥스트 워에 대해서 영상을 다시 한번 들어봐 주세요. 이걸 내가 수, 어, 수년간 틀었는데도 아, 도대체 날 국민들은 또 귓구멍이 처막혔는지 말이야. 어? 젓가락 가지고 내 귓구멍을 다 뚫어줘야 되겠어 정말 말이야. 그렇게 영상을 만들어서 내가 말이야 어? 해고했는데 말이야. 음. 그리고 부정선거에 대해서 내가 그렇게 말이야 작년에 사월 십일 날 총선한 것은 이거는 부정선거라고 해서 부정선거에 대해서 제일 피해본 사람이 누구냐? 기독 자유통일당이 자유통일당. 음? 이것을 세상에 내가 그렇게 영상을 만들어서 띄워주고 그 다음에 또 결국은 부정선거 때문에 나라가 망하지 않습니까? 이것을 다 해결할 수 있는 길은 뭐냐? 천만 명이 이번 토요일 날 광화문광장에 모여서 국민 저항권으로 다시 재판을, 음? 다시 국민 재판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재명 대통령은 하야할 수밖에 없고, 왜? 내가 이것만 주제로 다시 또 이번 주 안에 내가 방송할 테니까 사일구 때 뭔 일이 일어났냐 이거. 사일구 때 삼일오 부정선거 때문에 사일구가 일어났지 않습니까? 그때 이승만 대통령이 하야했다고. 하야. 응? 건국 대통령도 하야하는데 이재명 대통령이라고 뭔데 하야 안 합니까? 천만 명이 모여서 하면은. 그래서 우리는 지금 북한식으로 말하면 고난의 행군을 지금 겪고 있는 중입니다. 고난의 행군을. 음. 그래서 어, 이번 토요일 날 한 시까지 아예 오천이백만이 다 나와야 돼. 다 나와야 돼. 안 그러면 대한민국에서 살 생각을 하지 말으라니까요. 음? 살 생각을 하지 말으라고. 참난. 국민들이 왜 이렇게 멍청할까? 응? 아, 이거는 내가 말을 안 해도, 선지자가 말을 안 해도 이게 돌아가는 이게 느낌을 봐도, 아, 이게 나라가 위험해졌구나. 이거 지금 예를 들어서 지금 삼성 텍사스로 다 옮겼어요. 응? 그 다음에 현대자동차 저 알라바마로 다 넘겼어요. 다 갔어요, 이제 다. 그러니까 지금 노동자들이 지금 거지가 되려고 그러니까 현대자동차, 삼성전자뿐이 아니라 뭐 에스케이, 엘지 이 사람들이 지금 전부 다 미국으로 옮기는, 옮기는 중이야. 왜?
노란봉, 노란봉투법. 이게 본회의 이제 하나만 남았습니다. 그러니까요, 아이엠에프 다시 온다니까요, 한국에. 음. 여러분 지금 현재 주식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빨리 다 팔았어요. 다 팔아서 현찰로 다 가지고 있어요. 아이엠에프 와버리면요, 그 다음에 달러로 바꿔놓으세요. 달러로 차라리. 아이엠에프 한번 경험을 해봤잖아요, 우리가. 아이엠에프 한번 당해봤잖아요. 응? 아이엠에프를 딱 당해보니까 한국 돈은 휴지가 다 돼버렸어요. 휴지가. 응? 그리고 달러가 대비로 한국 돈으로 거의 이천오백 원까지 갔단 말이에요. 이천오백 원까지. 지금 천삼백 원, 현재 천삼백 원, 사백 원을 왕래하는데, 음? 이거는 한국은행과 경제기획원이 어느 정도면 수출이 제일 잘 될까, 여기에다 맞춰서 지금 달러 환율을 조정하고 있어요. 조정하고 있는데, 옛날에 우리나라 돈이 제일 힘이 있을 때는요, 일 달러당 오백 원이에요. 오백 원. 그때가 제일 힘이 있었어요. 그러다가 결국 아이엠에프 맞았잖아요. 김영삼, 김영삼의 말기 때. 근데 이 아이엠에프가 다시 온다니까요. 다시. 다시 올 수밖에 없어요. 왜? 이재명에 대해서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인정을 안 하고 있습니다. 이재명에 대해서 인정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이십오일 날 지금 <clears throat> 에, 트럼프 대통령하고 이재명하고 지금 회담이 잡혔는데 아마 뒤지도록 혼날 것입니다. 첫 번째 뭐냐? 너 왜 부정선거했어? 너 부정선거로 된 가짜 대통령이지? 그 다음에 윤석열에 대해서 왜 그렇게 해? 어? 아마 뒤지도록 혼날 것입니다. 그런데 이재명 빨리 석, 저 윤석열 대통령 빨리 석방해. 그리고 어, 내 말 안 들으면 지금은 관세 십오 퍼센트지만은 백 퍼센트 때린다. 백 퍼센트. 그럼 바로 아이엠에프 오는 거지. 바로 이제 이십오일 날 정상회담은 끝난 뒤에 벌써 딱 나와서 무슨 그 기자회견 하거나 한국에 들어와서 하는 말 들어보면 금방 알아버려요. 음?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은요, 지구촌 전체를 다 다스리는, 이번에 관세 폭탄 떼는 거 안 봤어요? 유럽에 대해서도 유럽이 유로 오 퍼센트 맞았어요. 저 지디피에 군사비로 오 퍼센트 내놓으라 그랬어요. 보세요. 음, 지금은 미국에다가 하나님이 주권을 맡겨놨기 때문에 미국한테 거절하거나 미국한테 반기를 드는 사람들은 참나 정말 참. 시청 앞에서 학생들 청년들이 데모하는 거 그 영상 한번 비워주세요. 그런데도 말이야, 이 우리나라 주사파 애들 말이야, 젊은 청년들은 말이야, 어? 세상에 철이 없어가지고 반미 데모를 하고 앉았고 말이야, 망한다니까 나라가요. 이거 한번 보세요. 이거 이거 한번 보시라고요. 응? 내가 이거 십, 십 년 전부터 내가 계속 띄워준 거야. 십 년 전부터. 이런 걸 보면서 국민들이 못 깨달아요? 이것이 지금 확대돼 가지고 지금 약 이천만 가까이 됐어요. 이천만. 그때 사실은요, 이 박근혜 대통령 때 이 사람들을 다 구속시켜버렸다는 거야. 구속시켜야 이 바이러스가 딱 정지가 된단 말이야. 한번 이 영상 한번 보여줘 보세요. 이 나라가 위기가 왔나 안 왔나 보세요.
평화협정 체결하고 미국 놈들 몰아내자!
이석기, 한상균과 모든 양심수를 석방하라!
사드 배치 철회하라! 전쟁 연습 중단하라! 전쟁 보조 미국은 물러나라! 평화협정 체결하라! 한일 군사협정 폐기하라!
전쟁위기 고조시키는 미국을 규탄한다! 자주 없이 평화 없다! 한미동맹 폐기하라! 국보법 폐지하고 양심수를 석방하라!
미국은 사드 들고 나가라!
한반도 긴장시키고 무기 팔아먹는 미국 놈들 물러가라! 분단을 조장하고 분단을 이용해서 무기 팔아먹고 지나라 실속만 챙겨왔던 놈들입니다. 작금에 일어나서 다시금 긴장을 일으키고 전쟁 연습하고 무기 팔아먹을 놈들, 여러분 속겠습니까? 속겠습니까? 다시는 속지 맙시다. 미국 놈들 물러가라!
자, 이때가 박근혜 대통령 시절이고 황교안 총리 시절이었습니다. 이때 그때는 세력이 한 오십만 밖에 안 됐어요. 오십만 밖에 안 됐는데 거기에 시청 앞에 나온 사람들은 한 삼천 명이었었고 전체적인 숫자가 한 오십만 됐습니다. 그때 오십만을 딱 대표되는 사람들을 감옥에다 가두고 처단해버렸으면 이 누룩이 번지는 것처럼 안 번졌을 텐데 지금은요 이천만으로 늘어나서 이천만으로. 그 지금 하려니까 얼마나 힘드냐 말이에요. 지금 하려니까. 음?